신박한 초등생활. 왠지 부끄럽고 오글거려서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짝꿍 이름을 성 떼고 누구야 하고 다정하게 부르는 것도 그 중에 하나기도 하고요. 오늘은 그런 거 말고 가족회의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이의 성장과 가정행복을 위한 유쾌한 부스터. 여기는 신박한 초등생활이고요. 오늘은 2021년 3월 16일 화요일입니다. 가족회의가 거추장스럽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가족이 협력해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해결 방법도 생각해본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학교보다도 이전에 먼저 민주주의와 의사소통을 연습하는 곳이 바로 가족회의입니다. 서로 이야기하고 의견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럼 첫째, 무엇을 가지고 가족회의를 할까요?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이번 휴가의 가족여행은 어디로 갈지, 주말에 무엇을 할지, 간단한 것부터 어디로 이사를 갈지, 어떤 학원을 다닐지, 이런 주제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이런 걸 왜 가족끼리 회의해? 그냥 부모가 알아서 상의하면 되지 라는 생각의 전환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오케이, 회의? 알았어. 그럼 뭘 지켜야 하나? 아무리 가족끼리라도 회의는 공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를 존중해야 해요. 그리고 발언을 할 때에는 순서를 지키고 경청하는 연습이 필요하죠. 학교와 사회에서만 경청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리고 서로 의견을 주장하고 설득하는 토론보다는 토의에 가깝기 때문에 의견이 다를 때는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합의점을 찾는 노력을 해보세요. 가족이 서로 양보해서 모두 다 오케이 할 수 있는 지점을 찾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셋째, 명심해야 할 것은 없나? 물론 있죠. 아이의 의견을 무조건 존중하는 것, 아이의 말대로 따르는 것, 이게 민주적인 것은 아니에요. 누구의 의견이든 이게 적절하고 합리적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이게 지금의 가족회의의 주제랑 관련은 있는지, 그 이유, 근거가 분명한지, 그리고 우리 가족이 실천 가능한 것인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늘 모든 일상을 공유하는 가족끼리 회의를 한다는 것이 좀 부끄럽고 거추장스럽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언택트 시대, 뿔뿔이 흩어진 가족들이 모여서 회의해보세요. 우리 집이 얼마나 훌륭한 민주주의 연습의 장인지 모두 아시게 될 거니까요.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